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소상공인위원회 위원장 최승재입니다. 어제 서울행정법원은 코로나 손실보상에 관한 법 공포일 이후 부분만 보상하기로 한 관련해서 부칙조항은 위헌이라고 판단하여 헌법재판소에서 심판을 제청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말은 소상공인 손실보상의 근거가 된 소상공인법이 공포된 2021년 7월 7일 이후에 손실부터 정부가 보상한다는 내용의 소상공인 부칙이 특정 시점 이후에 피해 보상만 인정하는 것이 소상공인을 차별하는 행위라고 위헌일 소지가 크다고 판단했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이게 최종적으로 이 헌법재판소가 이를 위헌이라고 판단할 경우에 2020년 4월부터 지난해 7월까지 손실보상법이 만들어질 때까지 정부의 집합금지나 제한으로 인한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손실을 보상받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소상공인 법 부칙 평등권 침해를 법원이 1심에서 인정했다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헌재로 넘어갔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이 내용은 원래 소상공인 법을 만들 필요가 없었다는 거죠. 원래 헌법 23조에는 기본적으로 국가로부터 공공필요에 의한 재산권의 수용, 사용 또는 제한 및 그에 따른 보상은 법률로서 하되 정당한 보상을 지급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 시기에 국가가 코로나 확산되는 걸 막기 위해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영업 제한, 영업 금지를 내렸습니다. 당연히 이 헌법 23조에 의해서 보상을 해야 되는 거죠. 손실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것을 제대로 보상도 하지 않고 지원과 보상을 혼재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마치 법이 없어서 보상을 못하는 것 마냥 만들었었죠. 그래서 제가 줄기차게 소상공인의 보상은 헌법적 권리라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당시에 더불어민주당과 정부가 문재인 정부의 핵심 관계자들은 이 보상과 지원의 개념조차 혼동하고 있었고요. 법이 없다는 핑계로 보상을 제대로 실행하지 않았고 법률안을 만들기를 강요하였습니다.
그래서 겨우 나온 것이 7월 달에 손실보상법이 만들어졌는데, 만들어지면서도 7월 7일 이전에 영업 제한과 금지에 대한 보상을 안을 한마디로 하지 않았죠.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당시 여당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그 전에 나온 지원금을 환수할 수도 있다. 그리고 시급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7월 7일 이후 거만 보상을 하겠다는 이야기를 해서 반쪽짜리, 한마디로 허술한 손실보상법이 만들어진 결과가 지금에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사실 보상과 지원의 내용도 허술했었고 제대로 된 통계조차 만들지 않았습니다. 얼마만큼의 소상공인들이 손실을 받는지, 또 제대로 보상 금액이 나갔는지도 명확하지 않았고요. 그 이유는 정상적으로 행정명령과 행정명령과 영업 제한을 받은 사람들한테 나가야 될 돈들이 지원금과 헷갈리게 나갔기 때문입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상을 담은 소상공인법 개정 논의 당시 초기에는 사실 소급에 관련된 그 전에 7월 7일 이전에 관련된 논의가 있었습니다만 입법 과정에서 사실 유야무야 됐습니다. 또 당시 중기부에서도 실제 손실보다 더 많은 지원금을 주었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댔고요. 기재부는 예산 핑계하면서 예산이 많이 나가면 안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손실보상법 따위는 없었습니다. 헌법 정신에 의해서 명확하게 보상대로 금액이 나갔습니다. 사실은 이거는 매표 행위를 하기 위해서 정치권이 소상공인들을 버린 겁니다. 정부로부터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영업 제한과 영업 금지를 감수할 수밖에 없었던 정부의 방역 협조한 사람들이 정작 어마어마한 피해를 당한 겁니다. 당연히 보상을 받아야 될 대상들은 정말 힘든 상황이 만들어진 것이고요. 폐업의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형평성의 문제도 상당히 있었고요. 이 부분을 이번 행정법원 1심에서 지적한 것입니다. 평등권이 침해됐다고 얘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올해 들어선 또 윤석열 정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제대로 명확하게 지금 해결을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미 기집행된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손실보상의 소급적 적용 성격에 내포되어 있다고 주장하는 어떤 행정 공무원들의 어떤 내용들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이고, 아마 이것은 제대로 된 소득과 그 다음에 지급된 통계가 제대로 지금 없다는 것이 문제일 것입니다. 이미 문재인 정부에서 너무 우후죽순으로 금액이 집행된 것이 문제이겠죠. 이미 집행된 23조 규모의 손실보전금에 대해서 정부에서는 사실상 소급 적용되는 손실보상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입장을 밝힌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여러 가지 지금 논란의 소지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판결로 다시 한번 여러 가지 혼돈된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에서 최종적인 판결이 나와야 되겠지만 소상공인법과 입법 과정이 다시 한번 비정상적이었다. 헌법에 바탕한 상식적인 일이 아니었다는 부분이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법은 상식적으로 해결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제 헌법재판소까지 가겠지만 위헌 판결이 날 경우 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만, 만약 위헌 판결이 날 경우 지원과 보상이 혼재된 관계로 차후에 또다시 법적인 보상금에 관련된 쟁점사항이 발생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급 과정도 난항이 예상되고 다시 한번 이 행정적인 조치가 또 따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2021년 7월 1일 날 국회 본회의에서 소급 적용 없이 피해를 보상하는 내용을 핵심으로 한 더불어민주당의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자그마치 찬성 158인, 국민의힘의 반대로 가결되는 순간이 정말 지금도 기억납니다. 안타까운 순간이었죠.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은 그 순간으로 돌아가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 소상공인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그러고 제대로 된 보상안을 만들지 않았는지 물어보고 싶을 뿐입니다. 아마 이번 1심 판결로 인해서 손실보상에 대한 대규모 집단 소송에 참여하는 분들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연히 국가로부터 피해를 본 소상공인들한테 적절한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는 것이 헌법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것이 국가의 존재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 많은 소상공인들이 피해가 구제되기를 바라고, 저는 그 애초부터 81일간의 천막농성, 그 다음에 5일간의 단식 투쟁을 통해서 줄기차게 주장해온 만큼 소상공인들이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